중 조약도라는 섬이 있습니다.
자, 네, 안녕하세요. 가가맨입니다. 오늘은 레고 터닝메카드 시간인데요.
약초가 많은 섬이라고 해서 약산이라고 부르죠. 이곳에는 사람들만큼 흔히 볼 수 있는 것이 있는데요.
뭐 만들었는지는 이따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안녕하세요. 가가맨입니다. 저는 김단단이고요. 오늘은요, 여기 보이시는 이 메카니멀 있잖아요. 이 메카니멀 이름은 두구두구두구두구 스핑크스와 그리폰 합체해서 그리핑크스죠? 그리핑크스가 탄생한 거죠. 전 이제 오늘은 그걸 레고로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 스핑크스부터 소개할게요. 스핑크스는 일단 360도로 돌려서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뒷모습이에요. 으쌰. 됐다. 스핑크스를 일단 로봇으로 변신하려면은 몸통을 위로 이렇게 올리고, 그 다음에 팔을 뒤로 제켜주고요. 여기에 지금 강아지가 있어가지고 제껴주면은 이렇게 스핑크스가 완성되는데요. 스핑크스랑 비교해 보겠습니다. 짜자자. 스핑크스랑 비교해 보자면 여기는 여기고요. 여기가 여기고 여기가 여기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여기고요. 여기가 여기입니다. 그리고 얘도 이렇게 돌아갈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얘도 이렇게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다시 스핑크스를 자동차로 변신하는 방법은 잠깐만요. 다시 스핑크스를 자동차로 변신하는 방법은 몸통을 내려주고요. 팔을 밑으로 내리면은 스핑크스가 자동차로 됩니다. 이제 저건 저희가 키우는 강아지가 기침하는 소리고요. 좀 이상하죠. 다음은 두구두구두구두구 그리폰. 그리폰은 실제 그리폰하고 비교 안 할 거예요. 일단 그리폰 360도 옆면, 뒷면, 옆면, 앞면, 밑면, 윗면입니다. 이거 망가졌다. 그리폰은 수술하고 오겠습니다. 그리폰의 수술이 끝났습니다. 이제 그리폰을 360도로 돌려서 보여드렸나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제 로봇으로 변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폰은 몇 가지 부품을 빼고 로봇으로 변신해야 돼요. 이렇게.
아, 그리폰을 또 수술해야 되겠네요. 자, 이렇게 했으면 그리폰의 날개를 이렇게 핍니다. 그 다음에 그리폰 문을 완전히 이렇게 내려주고요. 잠깐만요. 여기에서 그리폰의 얼굴을 떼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그리폰의 얼굴을 이렇게 달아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렇게 하면은 짠! 이렇게 그리폰이 완성됩니다. 내 이름은 그리폰! 그리폰을 다시 자동차로 변신하려면은 여기 얼굴을 떼가지고 여기에다가 다시 이렇게 붙입니다. 그 다음에 날개를 이렇게 접고요. 그 다음에 와우, 또 부러졌네요. 그리폰은 너무 잘 부러져요. 특히 여기 이 부분에서 이렇게 떼고 이렇게 하는 게 더 나아요. 그래야지 잘 안 망가지고 이렇게 해야지 더 편해요. 자, 그리폰도 가고요. 이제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리핑크스로 합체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따단. 일단 스핑크스부터 합체할 준비를 할게요. 스핑크스를 일단 이렇게 보닛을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몸통을 뒤로 이렇게 하면은 스핑크스가 합체 준비가 됩니다. 합체 준비가 완성되고요. 합체 준비가 되고요. 그 다음에 그리폰은 합체 준비할 때, 그리폰은 합체 준비하는 방법은, 그리폰을 합체 준비하는 방법은 여기를 이렇게 분리하고 여기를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날개를 이렇게 피고요. 그 다음에 얼굴을 이렇게 말고 뒤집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달아줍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 이 스핑크스의 이 금색 부분을 있잖아요. 금색 부분에다가 이 그리폰의 이 부분, 이 관절 부분을 여기에다가 또 부러졌네. 얼굴이 이번엔 부러졌네요. 달아줍니다. 이럴 때는 여기 관절을 뒤집어야 돼요. 이렇게 뒤집어서 끼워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렇게 뽑아주면은 그리핑크스 완성! 이렇게 그리핑크스가 완성되고요. 요거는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뒤에 여기 스핑크스 얼굴이 그리핑크스의 엉덩이가 되잖아요. 그 전에 이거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여기에다가 이거를 아까 전에 분리한 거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줍니다. 근데 잘 안 돼요, 여기. 안 뽑아도 되고요. 저는 꼽겠습니다. 안 꼽을래. 합체 푸는 방법은 제가 안 설명해 드릴 거고요. 둘이 키를 재보면 거의 비슷하네요.
오늘도 가가맨TV를 재밌게 보셨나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 합체 푸는 방법은 그냥 알려드려야지. 지금 <laughs> 헐, 벌써 10분이 지났다니. 어디 있어? 아, 여기 있구나. 내 건망증. 이렇게 하고 이거를 거꾸로 꽂았잖아. 어떻게 된 거야? 여기 한 짝은 또 어디 갔고? 아, 저기 있구나. 아, 완전히 망쳤어. 그리폰하고 스핑크스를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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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안녕, 친구들.